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 다시 사셨네. 따라합시다. 예수 다시 사셨네.
다시 사셨네.
오늘 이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활절 기쁩니까?
아멘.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 부활절이 기다려지고 이 부활절에 통해서 기쁨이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주일날 새벽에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이 소식보다 더 크고 놀라운 뉴스는 이 세상에 없을 줄 압니다. 그래서 온 땅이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 새벽 예배, 작년에도 우리가 연합 새벽 예배를 드렸는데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한 폐렴으로 취소를 했습니다. 정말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한국의 교회가 모여서 연합 새벽 예배를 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새벽 연합 예배를 드리지는 못했어요. 그 대신에 개교회마다 새벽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 교회도 이 새벽에 모여서 부활 예배를 드렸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지만 약속하신 말씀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40일 동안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난 많은 목격자들, 그 증인들이 생겼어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 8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고린도서 15장에 나와요. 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증거하였는지 제가 성경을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3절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누구에게도 보여주셨다고요? 만삭되지 못한 바울, 사도 바울에게까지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직접 목격한, 직접 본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많은 목격자들 중에 자신도 한 사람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셨다는 엄청나고 놀라운 대우주적인 사건이 목격자들에 의해서 전 세계로 전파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목격자들이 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한결같아요. 그들의 그 부활의 메시지는 공통적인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인하여 돌아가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부활을 목격한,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사람들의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부활을 목격했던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설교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이며 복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기독교의 힘이며 자랑이며 생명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경험해야, 내가 목격자가 돼야 부활을 믿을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나의 의로움으로는 결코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인간의 노력이나 수행으로도 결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믿어지고 체험되어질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지심을 받기 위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는 목격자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이 해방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습니까?
아멘.
정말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아멘.
이 놀라운 부활의 은혜와 감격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나를 지배했던 모든 죄와 죽음의 옷을 단번에 벗겨주셨고 영생의 의복으로, 무슨 의복으로요? 영생의 의복으로 새롭게 갈아입혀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 우리들도 부활의 목격자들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목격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복음의 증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 복음을 모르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내가 한번 부활의 목격자로서 한번 그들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참 믿는, 만난 사람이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 또 교회를 나와도 부활을 못 믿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사람에게 오늘 여러분 확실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확실하게 얘기해요. 다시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당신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영원히 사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절날 주여 나에게 부활의 신앙을 주십시오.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 부활을 증거하겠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의 목격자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내가 살겠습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할렐루야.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부활의 주님 오십니다. 그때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 영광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